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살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아멘. 이 말씀으로 아브라함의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은 사도 바울이 로마 교인들에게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되는 것임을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부르심을 받을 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으셨어요. 큰 민족을 이루게 되리라. 너는 복의 근원이 되고 복이 될지라. 그렇게 약속의 말씀을 부여잡고 하나님 이끄신 대로 따라갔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하나님이 약속하신 자식이 없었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전능하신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이십오 년 동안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정확히 말하면은 어, 아브라함과 사라가 이삭을 낳기 전 이십사 년 동안이잖아요. 약속하셨는데, 전능하신 분인데 절체, 절체절명의 위기를 느끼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이런 절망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인 저와 여러분에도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아브라함은 무엇을 선택하고 있습니까? 말씀을 볼까요? 로마서 사 장 십칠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신 이니라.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신다. 없는 것도 있게 하신다. 아브라함 그걸 고백합니다. 여기서 지금 아브라함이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이 주어진 거죠.
인간의 방법이냐 아니면은 하나님의 능력이냐? 왜 그럴까요? 가나안 땅에서 거주한 지 십 년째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습니다. 하나님 자식 주신다고 그러니까 사라가 아브라함을 꼬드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 약속의 자신을, 자식을 준다고 했는데, 아니 영감 생각해 보시라고. 나는 경수 끊어줬고 이게 도저히 이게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 왜 머리를 둥글게 만드는 줄 아느냐? 왜 둥글게 만들었죠? 굴리라고. 열심히 두 내외가 굴립니다. 그래서 선택한 게 인간의 방법으로 젊은 종, 여종 하갈을 취합니다. 자식을 낳았어요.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뭐라고 그럽니까? 야, 참으로 너희들이 지혜롭게 선택 잘했다, 수고했다 그랬나요? 아닙니다. 너 그랬습니다. 그때가 부르심을 받고 십 년 후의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삭을 낳기 전 구십구 세, 팔십구 세 아기가 없었어요. 하나님 찾아오셔서 다시금 약속해 줍니다. 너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자식이 있으리라. 이 약속의 말씀을 보여잡고 아브라함 뭘 택했다는 겁니까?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인간의 방법을 포기합니다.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하나님, 창조 하나님이시잖아요. 창조의 하나님을 히브리 말로 창조했다, 빠라 그럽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 빠라의 하나님 그럽니다. 있는 것에서 또 뭔가를 새롭게 만든다 그럴 때는 아싸 그럽니다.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빠라의 하나님, 죽은 자도 살리시는 아싸의 하나님. 아브라함은 이십오 년째 될 그때에 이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 드립니다. 자기가 믿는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신뢰할 때에 그는 어떤 자세를 취합니까? 십팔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 같이 볼까요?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랐다는 거죠. 바랄 수 없다는 것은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더 이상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절망이라는 겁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안 된다는 거고, 환경도 안 된다는 거고, 내가 생각해도 안 된다는 거고, 사람들이 봤을 때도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끝났다 이럽니다. 그런 상황 속에 아브라함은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다. 바랄 수 없지만 나는 바라고 믿노라. 여러분, 이 고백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냥 무턱대고 무턱대고 믿습니다 밀고 나가는가요? 아니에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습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라고 고백하죠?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게 하시는 분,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신다. 지금 상황은 절망이지만은 희망을 선택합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안 된다고 절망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그 선택은 자유롭습니다. 그러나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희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희망을 선택합니다. 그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을 드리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칠십오 세 부르심을 받아서 팔십오 세에 아들을 얻는다고 다시금 하나님 만나서 시청각 교육을 받았거든요. 바깥으로 끄집어내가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수많은 별들을 봐라. 너의 자손이 이렇게 수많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죄 확인 받고 난 이후에 취한 행동이 뭔 줄 압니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잊어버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하나님 자식 준다고 그랬는데 사라는 꼭 내 태에서 나야 되냐? 자식 얻으면 되지 않냐? 인간의 방법 하갈을 취합니다. 하나님은 너 그러지 않아요. 그때 그런 상황을 경험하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신뢰하는 걸 배우기 시작합니다. 구십구 세 때 하나님 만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와서 이름을 바꿔주는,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열국의 아버지다. 사래를 사라다, 열국의 어머니다. 할아버지 할머니가 눈 뜨자마자 서로 고백합니다. 당신은 열국의 아버지요, 당신은 열국의 어미요. 얼마나 우습겠어요. 이게 젊은 사람이 아기를 가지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아기를 갖지 못했을 때에 우리에게도 가능성은 있다라고 외치면서 한다면 아름다운 모습일 텐데, 할아버지 할머니가 모든 것이 끝났다고 했는데 그 상황 속에서 고백은 하나님은 말씀대로 이루어지실 줄로 믿습니다. 그 고백이에요. 오늘날로 말하면요, 마트에 가가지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기저귀를 싸모읍니다. 그러니까 마트 직원이 와서 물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손주 보시나 봐요. 그를 향하여 정색을 하며 외칩니다. 무식이 소리, 내가 아들 본다고. 그 아브라함 사, 사라가 가고 난 후에 저 어머니 뭐라고 그랬어요? 살짝 갔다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사람의 평가, 이런 환경에 대해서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 줍니다. 환경이 나를 잠식할 수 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 로마서 사 장 이십 절에 뭘 선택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볼까요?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아브라함은 뭘 선택할까요? 내 생각으로 될까? 아니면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까? 아브라함의 선택은 하나님의 약속을 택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뭐라고 그럽니까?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게 믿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믿습니다. 그런데 뭘 믿으시는 거죠? 내 생각을 믿으시나요? 환경을 믿으시나요? 내 머리로 굴려봤더니 될만하니까 믿습니다 그러시나요? 오늘 신, 신앙인들 중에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분명히 아셔야 될 것은 믿음은 약속의 말씀을 확신하는 겁니다. 약속의 말씀 위에 우리 신앙이 서는 겁니다. 좀 극단적으로 말하면은 약속의 말씀이 내 마음판에 새겨지지 않으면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믿습니다는 것은 일점일획도 변함이 없으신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고백이잖아요. 약속의 말씀 위에 서는 거거든요. 이십오 년 동안에 아브라함은 수많은 방법을 생각했고 수많은 생각을 했고 수많은 계획을 세워서 진행했지만은 하나님은 그에게 그 계획대로 이루어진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이십오 년째 되는 그때야 모든 걸 내려놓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심이 들지만은 약속의 말씀을 붙듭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이 그리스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것을 놓칠 수가 있어요. 약속의 말씀에 상관하지 아니하고 내 생각대로 뭔가를 믿고 몸부림치는 것, 그건 신앙생활 아니에요. 사복음서에는 그렇게 말, 그렇게 신앙생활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언제나 약속의 말씀에 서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약속의 말씀에 서지 않는다면은 어떤 복음서를 가지고 살까요? 또 하나의 복음서가 있어요. 어떤 복음서죠? 잘 아시잖아요. 내가 복음. 내 마음에 맞으면 믿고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안 믿습니다. 이건 성경에 말하는 믿음이 아닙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를 때 약속해 주셨거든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일 절 한번 묵상해 볼까요? 아브라함이 이 말씀에 있어서 달려갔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스스로 떠난 게 아니잖아요. 신앙생활은 스스로 하는 게 아니다. 하나님 보여주시는 것을 보는 거고 하나님 하신 말씀을 듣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진정한 신앙생활을 하려면은 우리는 침묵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찾아주셔서 내 마음에 소원을 주시고 말씀을 불어넣어 주십니다. 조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을 때는 나를 통해 하실 일이 있으십니다. 우리는 그걸 바라보면 됩니다. 그 환경이 못하게 하고 주위 사람들이 못하게 하고 내 생각이 못하게 하지만은 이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아버지의 약속 말씀이 있을 때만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너희 안에 생하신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데 누구의 선인가요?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으셔야 됩니다. 약속의 말씀 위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는 것 너무나도 강조되어야 됩니다. 그러나 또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 자체만큼 위험한 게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보셨나요? 만져보셨나요? 보시도 못하고 만져보지도 못하신 하나님 어디서 만납니까? 내가 만났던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을 만나신 건가 할까요? 이렇게 question mark를 달기 시작하면은 정말 위험한 거죠, 만났다는 것 자체가. 그럼 어디서 만나나요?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어요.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일점일획도 변함이 없는 약속의 말씀에 서는 것을 말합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고 그 말씀이 내 가슴에 불방망이를 치면서 소원을 주시는 것, 그렇게 아버지 음성을 듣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브라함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자기 생각이 안 된다고 막 부러짓고 경험도 안 된다고 할 때에 아브라함이 선택하는 것은 약속을 선택합니다. 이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약속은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기도하실 때도요, 꼭 약속을 붙들고 부르짖으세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요, 일점일획도 변함이 없으시고 어기, 어기신 적이 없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로마서 사 장 이십일 절을 볼까요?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습니다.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하나님과 만남의 사건 속에서 하나님 날 만나주시고 말씀하신 건 이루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확신하는 것, 그 기준이 어디에 있죠? 약속입니다. 약속의 말씀에 있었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아브라함의 선택은 둘 중 하나겠죠. 내 신념이냐, 내 생각 속에 될 만하다고 느끼는 그 신념이냐, 아니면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준 것에 대한 믿음의 확신이냐. 여러분 신앙생활 어떻게 하시나요? 신념 속에 빠져서 하시나요? 믿음을 하시나요? 신념과 믿음의 차이가 있습니다. 뭘까요? 신념은 내 생각이 일 그대로 될 것을 확신하는 것, 그 신념이잖아요. 물론 세상 사는데 신념이 없는 사람보다 신념이 있는 사람이 훨씬 더 일하는데 추진력도 있고 그럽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 신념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기적을 맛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신념이 아니라 믿음이라고 그러죠. 믿음은 뭘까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약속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는 것, 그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날마다 믿음에 서는 것은 날마다 약속 말씀에 선다는 것을 말합니다. 아브라함 뭐라고 그러시나요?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이런 확신 어디서 오죠? 아버지 약속이 있고 그 약속하신 분이 누구죠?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분. 이 하나님을 절대 긍정하고 절대 신뢰할 때에 상황이 아무리 어려워지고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는 확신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사람은 육체를 입고 있기 때문에 언제나 한계를 가지고 삽니다. 그리고 생각 속에 빠져 있고 늘 생각이 나를 괴롭힐 때가 있습니다. 물론 믿음 생활이 생각을 멈추고 그저 믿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 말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단계는 두 단계로 오늘 본문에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사 장 십구 절 보세요. 구체적으로 아브라함이 어떤 믿음으로 나아갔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읽어볼까요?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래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두 가지를 설명하고 있죠. 자, 자기 몸이 죽었고 사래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모르고 이러나요? 알고도, 안다고 그랬어요. 상황을 다 압니다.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니라. 이럴 때는 아브라함보다도 사라가 더 위대한 것 같아요. 사라는 자기 몸을 알잖아요. 아기를 도저히 가질 수 없다는 사실을.
이젠 내 태에서 아기를 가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는 걸 정확하게 압니다. 알고도 뭐가 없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한다. 알고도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한다. 신앙생활은 합리적으로 생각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그저 그냥 비상식적으로 비합리적으로 살라는 말이 아닙니다. 생각할 줄 알아야 되고 구분할 줄 알아야 되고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렇게 나아가야 돼요. 히브리 삼 장 일 절에 보면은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고 그러잖아요. 예수를 깊이 생각할 때 주님 은혜가 어떤지 알거든요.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실수하고 나서 그 실수에 대해서 용서를 구할 때 대체적으로 어떤 말을 하죠? 아, 죄송합니다. 제 생각이 짧아서 그랬습니다. 왜 생각을 짧게 해요? 생각을 길게 해야지. 그러잖아요. 우리 신앙생활에 아버지 약속의 말씀을 짧게 하면 안 됩니다. 길게 깊이 있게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 상황도 생각을 잘 분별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 생각에 머물러 있지 말라는 겁니다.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합리적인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되지만은 합리적인 생각에 함몰 내지 마라. 합리적으로 생각하고 초월적으로 나아가라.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분이시다. 그 하나님을 바라본다면은 생각이 안 된다, 환경이 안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살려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고백하는 게 신앙이에요. 그것을 확신하는 거예요. 바울이 확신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하거든요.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입니다. 읽어보실래요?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바울이 뭘 고백하는 거죠? 내가 확신하노니, 내가 확신하노니 하나님이 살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문제 해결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의 중요한 다섯 가지 확신, 이건 가슴에 새기셔야 돼요. 제일 먼저 뭐가 필요하죠? 사죄의 확신. 내가 죄사함을 받았다, 확신이 있으셔야 돼요. 또 하나는 나는 구원받았다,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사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내가 기도한 것 하나님 응답해 주신다, 기도 응답의 확신이 있으셔야 돼요. 내 삶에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악한 영이 아니라 성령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인도받음의 확신이 있으셔야 돼요. 다섯 번째로는 승리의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마침내 하나님은 승리를 주십니다. 이 칠십오 세 때 부름을 받은 아브라함은 마침내 백 세 때에 기적을 맛보았습니다.
여러분, 안 된다고 포기했던 것 있습니까? 하나님께 맡기세요. 생각을 멈추세요. 경험을 내려놓으세요. 다른 사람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것 귀를 막으세요. 어디다 집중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 위에 서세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십시오. 그 말씀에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아버지 약속의 말씀을 선택할 수가 있고, 아버지 약속 말씀에 있어서 반드시 약속 이루어진다는 아버지의 말씀대로 될 것을 믿고 확신하는 겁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 삶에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소원 있으신 분들은 가슴에 손을 얹고 아픈 곳에 손을 얹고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의 말씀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약속의 말씀을 가슴판에 새기고 약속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소원 주님 하심에 이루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소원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에 당하는 고통과 마음에 있는 한들 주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심으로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마음의 고통은 사라질지어다. 우울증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머리부터 발까지 모든 육체의 질병은 깨끗하게 나음을 입을지어다. 내종 뇌암과 위암과 모든 육체 속에 있는 암세포는 사라질지어다. 만성 위궤양, 대장염, 과민성 대장증후군도 사라질지어다. 변비와 설사는 떠나갈지어다. 간염도 사라질지어다. 담석증과 췌장염도 암은 깨끗하게 나음을 입을지어다. 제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 하여 사오니 낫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장질환과 부정맥 뇌졸중은 이 시간에 나음을 입을지어다. 고혈압과 당뇨병은 치험을 받을지어다. 갑상선과 백혈병도 깨끗하게 나음을 입을지어다. 이 새벽에 정성껏 헌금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기억하여 주시고 소원 이루어 주시고 앞날에 예비하신 놀라운 복이 있게 하여 주시며 하늘문을 여시사 형통의 복, 건강의 복, 장수의 복이 넘쳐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